멋지게 차려입은 여성이 거리를 걷고 있습니다.
글을 입력하면 내용에 맞는 동영상을 만들어주는 인공지능 모델을 공개했습니다. 현실 세계를 직접 촬영한 영상이나 그래픽 작업으로 만든 애니메이션과 구분이 어려울 정도로 정교하고 생생한데요. 최소라 기자입니다.
기분 좋은 하루.
가짜 뉴스가 사회적으로 여러 문제를 일으키고 있죠. 딥페이크 기술은 빠르게 발전하고 있으며 사람들이 감지하기 어려운 수준까지 왔지만은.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연신내 호랑이입니다. 줄여서 연호랑, 호랑이, 호랑 감독님이라고 불리죠. 이 관종력 넘치는 이름을 지은 이유는 사실 대단한 이유가 있는 건 아닙니다. 서울 연신내에 살고 있고 호랑이를 좋아해서 지은 별명입니다. 연신내에서 매일 홍대 작업실로 출근하는 이 추리닝 차림의 호랑이는 요즘 큰 고민에 빠져 있습니다. 그 이유는 제 직업이 사라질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Seriously. 제 직업은 영상 감독입니다. 보통 이런 영상 혹은 이런 영상들을 만들고 있죠.
楽しみ。さっぱりしていてサラサラだからぐんぐん浸透します。
카메라 앞보단 뒤가 익숙한 사람입니다. 서른이라는 늦은 나이에 무작정 이 일을 시작하고 어느덧 벌써 5년이라는 시간이 흘렀습니다. 늦은 나이에 정말 아무것도 모르고 아무것도 없이, 진짜 아무것도 없이 시작했기 때문에 그만큼 진짜 절박하게 뭔가 자리 잡고 생존하기 위해서 미친 듯이 일에만 몰두하면서 달려왔습니다. 나름 그렇게 열심히 한 덕분인지 크고 작은 수백 편의 영상을 만든 경력을 가지게 되었고 진짜 많은 사건 사고들을 극복하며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래서 이젠 좀 자리를 잡나 했는데 내 직업이 없어질지도 모르겠네. 진짜로. AI는 정말 놀랍고 신기한 기술입니다. 이런 것도 할 수 있고 이런 것도 할 수 있죠. 그리고 심지어 이런 것도 할 수 있습니다.
30살 백수 탈출 이후 정말 열심히 살았고
이제 겨우 사람 구실 좀 하나 했는데 이제 저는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위기가 왔을 때 그럴 때 뭔가 어떻게 해야 돼?
어. 아, 그럴 때는 기도하지.
기도해야 돼.
그럴 때는 기도.
<laughs> 그러니까 기도하고.
하느님 내 백인데.